그래서 좋은 친구, 나쁜 친구를 어, 극단적으로 나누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 좋은 면도 있고 나쁜 면도 있는 사람이 진짜 많죠. 어, 근데 이제 남들이 봤을 때, 어, 제삼자가 봤을 때는 좀 더 냉정한 평가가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. 그쵸? 여러분들은 친구의 어떤 점을 되게 높이 사는 편이세요? 어, 그런 거 있잖아. 이 친구가 단점이 너무너무 있는데도 이런 장점이 있다면 거의 다 봐줄 수 있어. 막 이런 거. 의리. 아, 의리 있는 친구. 아, 친구가 <laughs> 돈이 많아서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세속적인데? 아, 의리. 의리가 제일 중요하다. 아, 경조사 때 아무리 바빠도 도와주는 친구. 맞네요. 힘들 때 전화하면 같이 얘기 들어주는 친구. 아, 그런 것도 되게 좋죠. 친구도 종류가 많고 이런 친구 저런 친구 있는 건데, 어, 힘들 때 전화하면 같이 얘기는 들어주지만 의리는 없어. 어, 그래도 그 친구는 그 얘기를 들어주는, 어, 그런 장점이 있는 거잖아요. 음, 의리는 없지만. 어, 그런 식으로 한 친구한테 모든 걸 그 원하기보다는 어, 이런 친구 저런 친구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의리가 중요한데. <laughs> 아. 아, 얘기 안 해요? 힘든 일 있어도 얘기 안 해? 어, 근데 그, 그런 얘기는 있더라고요. 힘든 얘기를 친구한테 많이 하지 말래요. 그 힘든 얘기만 많이 하잖아요. 그러면 나는 물론 위로를 받고, 어, 친구도 뭐 그걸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 들어주지만 그런 이야기가 계속되면 그게 그 조건 형성이 되는 거죠. 아, 이 친구를 만났을 때는 기분이 우울해져. 어, 이런 식으로 조건 형성이 된대요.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은 우울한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. 어, 그래서 약간 호감도가 떨어진다. 어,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음, 그래서 그 연애할 때도 마찬가지래요. 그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조건 형성을 해야 되는 거야. 음, 그 사람이 나를 만나면 기분 좋은 사람이라는 인식이 들도록 기분 좋은 상황들을 많이 만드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조건 형성을 하는 게 도움이 된대요. 호감을 올리는데. 어, 심리학에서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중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한번 그 참고를 해보세요. 어, 근데 생각해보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만약에 친구를 만났는데 만날 때마다 힘든 얘기. 어, 만날 때마다 진짜 열 번 만나면 아홉 번은 힘든 얘기만 해. 어, 그러면은 저도 진이 빠질 수 있는 거잖아요. 어, 그렇다 보면은 아, 그 친구는 만나면 힘든 친구. 어, 만나서 즐거운 친구가 아닌 거죠. 어, 그렇게 된대요. 그리고 이제 그 친구의 그런 힘든 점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. 어, 만성이 돼버리면 진심으로 걱정하지도 않게 되죠. 그래도 내가 얘보단 낫다는 생각을 해요. 그게 진정한 친구예요? <laughs> 그런가요?
아, 진정한 친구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? 음. 내가 얘보다는 낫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약간 그 상대적 행복을 느낀다는 거잖아요. 그게 진정한 친구일까? <laughs> 아, 그런 건 아니고요. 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힘든 마음을 털어내는 건가요? 그럴 수도 있겠네요. 과거를 아는 오래된 친구가 오히려 역으로. 아, 맞아요. 그걸 흉으로 보는 못된 사람이 있어요. 맞아요. 어, 그래서 그런 얘기죠. 그 약점을 말하지 말라는 말 있죠. 사람들한테 약점을 쉽게 말하면 안 된대요. 나는 별 생각 없이 얘기를 한 건데 그걸 약점으로 그 이용하고, 음, 그런 친구들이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사실 친구라는 게 종류도 많고요. 진짜 좋은 친구만 있는 게 아니니까. 어, 나쁜 친구도 있는 거고, 그죠? 어, 상대방을 이용하려고만 하는 친구도 있잖아요. 그냥 진짜 친구라기보다는 이용 가치가 있기 때문에 친구한다, 이런 거. 친구들 몰래 보고 있다? 아, 친구들 몰래 보고 있나요? <laughs> 아, 그래요? 어, 이, 이런 방송 보는 게 약점이 될 수 있나요?